끼님 혹시 대량 발생해서 기척이 사라졌다 문구가 나오면, 그러니까 대량 발생에 기척이 사라졌다고 나오면 이로치도 같이 사라지냐고요? 안 나온 거예요. 로그램님이 막 걔네들을 잡을 때 없었으면은 안 나오는 거예요. 응, 안 나온 거지. 있었어도 못 잡은 거지. 리셋해야지 뭐. 저장을 안 했어요? 이로치 나왔을 때? 도망가기 전에 우선 저장하고 리셋했는데 방금 말한 문구가 나오면서 사라졌어요. 그러면 다시 리셋하면은 남아있지 않아? 바로 잡으면 되지. 리셋하니까 없어? 하긴 없으니까 지금 <laughs> 이게 슬픈 상황이신 거겠죠? 근데 만약에 저장을 했으면 남아있을 텐데 리셋하면 이로치가 나왔어. 나왔는데 저장을 했는데 저장하는 순간이랑 도망치는 순간이랑 겹쳐서 그런 건가? 미묘하게 도망가는 게 더 빨랐던 걸까? 근데 만약에 저장을 하셨으면 다시 가면 있을 텐데. 대량 발생해서 이로치 파치리스가 나와서 저장을 했는데 그럼 내 눈앞에 파치리스가 있는 상태에서 저장을 한 거잖아, 그지? 근데 놓쳤어. 그리고선 다시 껐다가 다시 들어가 보니까 이로치가 없었다 이 말이에요. 파치리스가 볼에서 나오면서 호숫가로 도망을 가서 리셋을 했는데 기척이 사라졌다는 문구와 함께 사라졌어요. 아, 별 수 없지 뭐. 뭔가 버그거나 아니면은 진짜 대량 발생이 딱 타이밍 좋게 그때 끝났거나. 아쉽겠다. 어쩔 수 없지. 더 없다. 갑시다. 이로치 찾아서 저장했는데 껐다 키니까 사라졌다는 문구 뜨면서 이로치로 날아갔어요. 아, 그거 전에 누구였지? 로그램님도 그랬는데? 저런 분들 계시던데? 그 저장했을 때 타이밍이랑 가끔씩 도망가는 포켓몬들 있잖아요. 도망가서 사라지는 그냥 공중분해되는 포켓몬들 있죠. 그런 애들이 타이밍 좋게 그때 저장을 해가지고 다시 저장해서 들어가면은 이제 없어지는 거야. 그냥 도망을 가버리는 거지. 소리 들리자마자 저장했는데. 근데 그런 거, 그거 말고는 뭐 원인을 모르겠어. 그래서 사실상 우리가 급해서 우리가 그 이로치를 발견하면은 저장을 하잖아요. 바로 그 앞에서 오, 이로치다 이러면서 저장하잖아요. 사실 그럴 필요는 없어. 사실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 왜냐면은 이미 박사님 앞에서 저장을 했으니까 그냥 다시 가면 되거든. 근데 우리 인간이라는 게 또 습성이 <laughs> 저장부터 찾게 되잖아요. 오, 이로치 떴어요, 님들. 이로치 떴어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잠깐만. 저장. 저장. 리포트 작성. 애시당초에 이미 저장이 된 상태니까 굳이 할 필요는 없어. 오늘 이로치가 나오면은 그냥 아예 한번 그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아, 오늘 진짜 어떻게 한 마리도 안 나오냐. 아까 오늘 처음 시작하자마자 저거 이로치다 한 거 있잖아. 그 flag였어. 그죠? 아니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나 대량 발생 찾으러 가야 되잖아. 어?
이로치 소리 나지 않았어요? 아, 저기 있다! 와, 시작하자마자 미쳤다리! 아니네. 광석이네. 아, <laughs> 뭐지? 이로치 소리가 났는데? 아, 이 소린가봐. 그죠? 아, 쉽게 헷갈리게 하고 있어, 사람. 오! 오케이! 떴다! 이거지. 가만있어, 가만있어! 확실하게 도망가지 못하게. 그렇지. 근데요, 제가 사실 이거를 하는 이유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죠. 끄겠습니다. 껐다 켰을 때 그대로 나오는지. 제가 알기로는 이 필드에 들어가면 고정이거든요. 그래서 껐다 켜도 되는 건데, 이걸 하는 이유가 몇몇 분들이 이로치가 떴을 때 저장을 했는데 다시 키니까 없어졌다라는 얘기가 있으셔갖고, 그래서 그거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나오네요. 똑같이 나와요. 저장해서 꺼도 똑같이 나오고. 그러니까 아싸리 여러분들 차라리 이로치 발견하면은 이 앞에서 저장하지 마세요. 여기서 우와 이러면서 저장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차라리 그것보다는 박사 앞에서 하는 게 안전하네. 이거는 헤비볼로 잡아야겠죠? 인정? 뚝배기! 오케이, 잡았습니다. 박사 앞에서 저장하는 걸로 충분하니까요. 약간 놓치신다는 분들이 몇몇 계셔서, 아마도 도망가는 포켓몬들이라서 그 바로 앞에서 저장하면은 그 앞에서 도망가는 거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박사 앞에서 저장했으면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놓쳤을 때 다시 리셋 하시기 바랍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바! <laughs> 지친 척이 더 자는 것 같다. 그죠? 가랏! 진화다! 히스이 분볼. 잔다.
웃는 게 있었나? 아, 눈만 웃네. 입은 그대로 <laughs> 승질이 나 있네.